안녕하세요. 오페라의 유령 박기돈입니다. <laughs> 어떻게 오페라의 유령 같아 보이나요? 어, 또 Phantom of the Opera. 와, 오늘 이게 마스크를 쓰니까 진짜 좀 팬텀 같은 느낌이 잘 드는데, 와, 이거, 이거 멋있는데요, 진짜. 어, 이게 멋있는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어, Rolls-Royce를 만나보러 왔는데요. 지금 이 세대 Rolls-Royce 고스트에 아주 특별한 모델이 새롭게 추가가 됐습니다. 어, Rolls-Royce Black Badge Ghost. 사실 블랙 배지가 나온 지는 좀 됐죠. 그래서 어 예전에 이전 세대 고스트에서 블랙 배지가 처음 도입이 된 이후에 던과 레이스와 컬리넌까지 블랙 배지가 다 도입이 됐고요. 이번에 이제 이 세대로 바뀌었던 이 고스트에도 어 오늘 드디어 블랙 배지가 추가가 됐습니다. 이 블랙 배지는 그야말로 그 다크 사이드의 그 강력한 블랙 파워, 네, 그런 느낌을 주는 정말 이미지가 정말 강렬하죠. 이 Rolls-Royce 자체가 정말 그 super rich들의 차잖아요. 근데 그 super rich들 중에서 다크 사이드에 계시는 분들, <laughs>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상한가? 어쨌거나 정말 매력적이고, 어, 정말 개성이 강한 이 블랙 배지의 비중이, 판매 비중이 굉장히 높대요. 블랙 배지가 있는 모델들 중에서 블랙 배지 선택하시는 비중이 거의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블랙 배지를 사랑하시는 거죠. 단순하게 그냥 까만색 차가 아니라 그 속에 매력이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잠깐 살펴보시죠. 자, 고스트가 Rolls-Royce 안에서는 팬텀보다는 이제 작은 사이즈지만 그래도 보시는 것처럼 어마어마하게 깁니다. 와, 진짜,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군요. <laughs> 자, 이 고스트에 오늘 도입된 건 블랙 배지고요. 지금 이 블랙 컬러가 이게 그냥 단순한 그냥 블랙 컬러가 아니라 블랙 배지를 위해서 개발된 아주 깊이 있는 그런 블랙 컬러가 지금 적용되어 있고요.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투톤을 적용해 놨습니다. 그래서 윗부분에는 약간 그레이인데, 어, 그레이하고 요 진한 블랙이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매력적인 다크 사이드의 이 막 그 기운이 느껴지지 않습니까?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도 이게 디테일하게 라이프가 그려져 있죠. 요 사이에도 라이프가 있고, 지금 여기 이제 라임 컬러의 굉장히 밝은, 어, 코치 라인도 적용되어 있는데, 요, 이 라인은 Rolls-Royce에서는 꼭 들어가야 되는 어떤 그런 옵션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. 자, 블랙 배지 하면 이제 아무래도 앞부분에서 가장 강렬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이 Spirit of Ecstasy, 이 환희의 여신부터 부터가 다크 크롬이에요. 와, 이게 원래 크롬이 반짝반짝해야 그래야 Rolls-Royce 느낌이 난다고 생각했었지만 이 블랙 배지는 다크 크롬으로 바꿨는데도 정말 존재감 자체가 장난 아니죠. 그리고 이 판테온 그릴에도 다크 크롬이 적용되고 전체적으로 다크한 느낌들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해놨습니다. 헤드라이트는 어, 안쪽에 디테일이 엄청나게 멋있네요. 이게 이 세대로 바뀌면서 그 데이라이트 자체도 디테일이 좀 바뀌었죠. 그러면서 굉장히 어떤 심플하면서도 직선이 좀 더 강조가 많이 되고 강한 느낌들을 주고 있었는데 블랙 배지가 적용되면서 이런 부분들이 좀 더 강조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는. 자, 휠도 이번에 새로운 디자인으로 바뀌었습니다. 보시면 어, Rolls-Royce에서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스타일의 휠인데, 요거는 사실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또 주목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요 림 부분, 림 부분이 보시는 것처럼 이게 카본으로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카본 휠을 어, 최초로 적용을 한 거죠. 그리고 카본에다가 안쪽에는 이제 금속으로 해가지고 복합 소재로 지금 휠을 적용을 해놨는데, 뭐 디자인도 독특하고 아무래도 이제 이 카본이 주는 이 다크 사이드의 기운 이런 것이 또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카본이 적용된 이 부분도 상당히 멋있고요. 캘리퍼가 기본적으로 빨간색인데 여기도 뭐 터키색도 선택할 수도 있고 노란색도 선택할 수 있고 다른 컬러들을 선택할 수 있는데, 지금 여기 라임 컬러 요런 느낌의 지금 실내도 지금 터키 컬러가 적용되어 있거든요. 요 캘리퍼에 터키색 들어있는 것도 상당히 멋있더라고요. 자, 그리고 블랙 배지는 어, 조금 쉽게 이야기하면 이게 블랙이 강조가 되어 있다고 해서 어떤 컬러 에디션이라기보다는 요거는 조금 더 그 스포티한 역동적인 주행이 가능한 에디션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이 기존에도 블랙 배지 같은 경우에는 서스펜션도 좀 더 스포티하게 튜닝이 되고 그리고 엔진 파워도 업그레이드가 됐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여기 육 점 칠오 리터 어, 브이 십이 엔진이 기존에 어, 오백칠십일 마력에서 이십구 마력이 더 높아져 가지고 육백 마력, 네, 드디어 육백 마력을 가득 채웠습니다. 그래서 출력이 높아지고 토크도 구백 뉴턴미터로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 세대 고스트가 등장하면서 그 주행 감각이 굉장히 날렵한 느낌이 굉장히 좋았거든요. 그리고 사륜구동도 적용되고 후륜 조향까지 적용되면서 주행 감각이 정말 매끈해지면서도 강렬한 느낌이 굉장히 좋았었는데, 블랙 배지 같은 경우는 출력과 토크가 더 높아졌기 때문에 좀 더 다이나믹한 주행이 가능하고, 그게 단지 힘뿐만 아니라 서스펜션 튜닝까지 새롭게 해놨기 때문에 어, 젊은 고객분들이 어, 고스트를 다이나믹하게 주행할 때 굳이 레이스까지 가지 않더라도 다이나믹한 주행이 가능한 그런 모델이 어, Rolls-Royce 블랙 배지 고스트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. 자, 이게 차가 블랙 배지라고 해서 컬러가 블랙 컬러만 있는 건 아니, 아닙니다. 고객이 원하시면 다양한 색상의 컬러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, 아무래도 이제 블랙 배지인 만큼 이 블랙의 깊이를 놓치긴 좀 아쉽겠죠. 지금 실내도 보시면 여기 바깥에 적용되어 있는 이 터키색 컬러를 지금 실내에 적용해 놨는데, 와, 실내의 이 조합이 장난이 아니에요.
와, <laughs> 와, 이 컬러 조합 이거 어쩔 거야. 이게 Rolls-Royce 고스트가 아니면 과연 이 컬러를 소화할 수 있을까요? 와, 진짜. 와, 이번에 블랙 배지에는 이 fascia 쪽 이런 trim들도 지금 새로운 패턴을 적용을 해놨거든요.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살아있죠. 아, 그리고 계기판도 지금 컬러에 그 빨간색 포인트 같은 것들을 줘가지고 조금은 더 스포티한 느낌들을 많이 살려놨습니다. 물론 이 컬러는 이제 고객이 원하시면 원하는 컬러로 다 바꿀 수 있습니다만, 야, 이건 정말 블랙 배지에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. steering wheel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서 지금 이 패턴의 fascia들을 많이 적용을 해놨네요. 지금 여기는 적용 안 돼 있는데 여기에도 이제 별자리 넣을 수 있는 거 있죠. Illuminated fascia라고 하는 거. 그거 집어넣게 되면 여기에 이제 하늘에 별자리 같은 것들을 표현하실 수가 있고, 물론 천정에는 지금 현재 다, 뭐 당연히 어, 좀 수많은 별자리들을 지금 이것도 옵션이긴 하지만 웬만한 분들은 다 선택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이 블랙 배지의 상징과 같은 부분이 여기 어, 이 무한대 마크거든요. 그래서 처음 블랙 배지가 도입되면서부터 이 무한대 마크를 쓰고, 쓰고 있는데 어떤 무한대의 매력 뭐 이런 것들을 <laughs> 표현하는 것일까요? 아, 야, 진짜 엄청나게 화려하네. 자, 뒷좌석은 아, 사실 뭐 기본적으로는 이 세대 고스트랑 내용이 똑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소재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 차별화된 소재들이 적용됐다는 거 외에는 뭐 실내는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만, 특별히 재밌는 게 도어를 이렇게 닫죠. 닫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어, 이거 도어를 열 때 이렇게 한번 한번 당기면 이렇게 당겨주는 거, 이거 그렇죠. 이거 아주 아주 좋거든요. <laughs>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. 그래서 이 세대 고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 바깥에서 에스코트 해주면서 당겨주는 요 기능이 있어 가지고 상당히 좋아요. 이거 사실 여기서 도어를 이렇게 열어서 밀려면 힘이 들잖아. 아, 정말 멋지군요, 고스트. 사실 뭐 말씀드렸듯이 블랙 배지 같은 경우에는 어떤 디자인이나 그런 변화보다는 주행이 사실 좀 더 어, focusing을 할 수 있는 그런 매력인 만큼 이 블랙 배지도 한번 시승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오면 좋겠네요. 이렇게 하고 짱 당기면 이렇게 열리죠. 그러면 네, 이렇게 당겨, 손을 당겨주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리시면 되죠. 와, 정말 멋지네요. 자, 오늘은 어, Rolls-Royce 블랙배지 고스트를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. 어, 이 세대 고스트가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차체가 정말 훨씬 더 날렵하고 훨씬 더 역동적인 면이 강조된 그런 어, 슈퍼 럭셔리 어, 모델이었었는데, 이번에 블랙 배지가 적용되면서 더 다이나믹한 부분을 즐기실 수가 있겠죠. 그런 만큼 사실 이제 Rolls-Royce의 고객층이 계속 계속 젊어지고 있거든요. 컬리넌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젊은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고 계시고, 어, 그런데 이번에 이 블랙 배지 고스트를 통해서 좀 더 젊은 분들이 또 많이 선택을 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.
네, 저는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